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세스 롤린스, 존 시나, 잭 라이더, CM 펑크, 제본 에반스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세스 롤린스는 어깨 부상으로 결장 중이지만 예상보다 빠른 회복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11월 15일 세스 롤린스가 스티브 오스틴의 브로큰 스컬 맥주 기념 행사에 참여했는데 어깨 보호대를 착용하지 않은 모습으로 포착되었습니다. 지난 10월 31일까지만 해도 세스 롤린스는 굿모닝 풋볼 인터뷰에서 어깨 보호대를 착용하고 있었는데 불과 2주 만에 큰 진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당시 세스 롤린스는 얼마나 오랫동안 결장할 것인지 질문을 받았는데 그는 6개월만 기다려달라고 소식을 전한 바 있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애덤 피어스 단장은 11월 17일 raw에서 존 시나가 오프닝을 장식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챔피언 베키 린치 대 맥신 듀프리의 Women's Intercontinental Championship 매치, 군터 대 제본 에반스의 Last Time Is Now 토너먼트, 솔로 시코아 대 미스터리 선수의 Last Time Is Now 토너먼트 경기 등 팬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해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과연 존 시나의 마지막 raw 경기 상대가 누구인지, 그리고 솔로 시코아의 미스터리 상대가 누구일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파이트풀 셀렉트는 잭 라이더의 스맥다운 복귀가 일회성 출연으로 간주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정규직 계약이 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WWE 상품화 계약만 체결되었습니다. 이제 잭 라이더는 다시 맷 카도나로 돌아갈 것으로 보이며 11월 15일에는 플로리다주 풀세일 대학교에서 TNA 레슬링 녹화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는 TNA 소셜미디어 게시물에 내가 갈게 라며 작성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CM 펑크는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존 시나와 코디 로즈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글을 남겼습니다. 이야기, 추억, 교훈 등 모든 게 감사할 뿐이야. 경쟁해줘서 고맙고 집을 제공해줘서 너무 고마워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CM 펑크는 존 시나의 은퇴 투어에서 그와 링에서 경기할 기회를 가졌으며 파이프 bomb을 재현하는 등 많은 볼거리를 선사했습니다. 제본 에반스는 최근 인터뷰에서 어릴 때부터 존 시나의 팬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존 시나의 Last Time Is Now 토너먼트에 참여할 기회를 얻게 되어 너무 기쁘고 초현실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제본 에반스는 어릴 때 WWE를 관람하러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존 시나의 머리띠와 손목 밴드를 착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토너먼트에서 군터를 이기는 게 쉽진 않겠지만 반드시 다음 토너먼트에 진출해서 존 시나와 링에서 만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참고로 제본 에반스는 2004년 4월 29일 생입니다. 존 시나가 2002년 6월 27일 스맥다운에 데뷔했을 때 제본 에반스는 태어나지도 않았고 존 시나가 2004년 3월 14일 레슬매니아 20에서 처음 US 챔피언에 등극했을 때도 제본 에반스는 엄마 뱃속에 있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스티비 리차드는 AEW의 존 목슬리, 다비 알린, 윌 오스프레이, 스워브 스트릭랜드, 케니 오메가, 영벅스 등 대단한 선수들이 많이 있지만 로건 폴이 AEW 전체 로스터보다 뛰어나다고 주장했습니다. 왜냐하면 로건 폴은 운동신경뿐만 아니라 개성이 넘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스토리텔링과 뛰어난 캐릭터성을 갖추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WWE roster에서도 98% 선수들보다 로건 폴이 더 뛰어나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핀 벨러는 데몬 캐릭터에 대한 놀라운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오리지널 계획에 따르면 데몬은 원래 팬들이 악마란 존재를 싫어하고 두려워하길 바랬지만 오히려 즐거워해줘서 반대 효과가 났었다고 밝혔습니다. 아무튼 이제 데몬은 사라졌지만 WWE에는 어떠한 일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타워 오브 파워 팟캐스트에서 도미닉 미스테리오는 처음 WWE에 데뷔했을 때만 해도 미소가 많은 선역이었지만 이토록 가장 미움받는 악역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저지먼트 데이 덕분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저지먼트 데이에 익숙해지기 시작했을 무렵 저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데미안 프리스트, 핀 벨러, 리아 리플리, 제이디 맥도나와는 무대 뒤에서도 워낙 잘 지내다 보니 카메라에서 우리의 화학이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것이 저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 편안함과 자신감 덕분에 경영진은 저를 상당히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역할이 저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도미닉 미스테리오는 현재 자신의 테마곡이나 저지먼트 데이 테마곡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예전 테마곡이나 푸에르자 레지다, 아드리엘 파벨라 등과 함께 협업하여 새로운 버전의 테마곡을 만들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멕시코 전통 음악을 들어본 적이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난다고 덧붙였습니다. 놀랍게도 인터뷰가 끝난 이후 11월 16일 시카고에서 열린 NXT 라이브 이벤트에서 JD 맥도나가 현재 저지먼트 데이 테마 대신 옛 Other Side 테마곡으로 등장했다고 합니다.
오늘 마지막 소식입니다. 메르세데스 모네가 HOG 슈퍼 클래시에서 13번째 챔피언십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어쩌라고. 그녀는 뉴욕 브렌트우드에서 열린 하우스 오브 글로리의 슈퍼 클래시 이벤트에서 노르 피닉스 다이애나를 꺾고 새로운 APAC Women's 챔피언에 등극했습니다. APAC? 진짜 AC네. AC! AC! 이제 컬렉션의 13번째 타이틀을 또다시 추가한 셈입니다. 만약에 11월 22일 풀기어에서 AEW Women's World 챔피언 크리스 스테랜더를 이긴다면 모네는 14번째 타이틀까지 획득하게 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다면 성공입니다. 모두 좋은 시간 보내세요.